의정부와 양주는 교통 개선과 신도시 인프라를 갖춰나가겠다는 구상이 있었고 여러 차례 확장 계획과 함께 젊은 세대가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특히 양주 옥정 신도시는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고층 아파트와 상업시설이 들어서면서 드디어 신도시의 모습이 갖춰진다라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이, 삼 년 사이 이 지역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팔억, 구억을 불렀던 아파트가 현재는 오억대로 뚝 떨어지거나 거래조차 되지 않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때 서울 외 지역 중에서도 가장 치열하게 달아올랐던 의정부 양주 부동산이 어째서 이렇게 빠르게 식어버린 걸까요? 그리고 앞으로 이 지역 부동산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기에 앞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들은 어디인지 또 얼마나 떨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먼저 의정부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골드파크 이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식 구백삼십일 세대 최고 이십칠 층의 준신축 대단지입니다. 일 호선 의정부역과 의정부 경전철역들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역세권 대규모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축급 단지의 규모도 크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단지 바로 앞에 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전용 팔십사 타입 매물이 이십일 년 최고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오천만 원이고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사억 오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삼 층 매물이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이억 삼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거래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롯데캐슬 골드파크 이백일 동 천사 호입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매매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다른 동에 전세로 살던 분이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각각 삼 층, 십 층으로 층수가 꽤 차이납니다. 저층 매물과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동일한 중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백육 동 중층이 오억 구천만 원부터 나와 있고 이백일 동 탑층은 오억 팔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최고가보다 고층 매물인데도 이억 이천만 원 하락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양주 옥정 신도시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 에듀서밋입니다. 신축급 단지인 만큼 전세 월세 수요가 높은데요. 이천십팔 년식 천백육십 세대인 이 아파트는 지하철 칠 호선 연장과 옥정 신도시 호재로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단지 앞으로 신도시 중심 상권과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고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옥비초등학교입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 매물이 이십일 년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이억 팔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일 때 여기서 삼억 칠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십팔 층 매물이 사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이십육 퍼센트나 하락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천팔백십이 동 천사백사 호 매물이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최근 십팔 층 매물이 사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호가 시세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천팔백이 동 십 층 매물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 천팔백십삼 동 고층 매물은 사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가보다 고층 매물도 아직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의정부와 양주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당시 고분양가로 대부분 미달을 기록했던 양주의 분양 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경남 하너스빌 북한산뷰 사 블럭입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 사억 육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사백오십팔 세대의 이 아파트는 팔십사 타입 단일 평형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분양가가 평균 사억 육천만 원 선이었는데요. 현재 분양권 매물 대부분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층수 상관없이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붙어 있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백팔 동 중층 매물로 분양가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사천육백만 원이 떨어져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청약 당시 다소 비싼 분양가로 미달이 났었고 하락장이 맞물려서 마피 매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청약 당시 최고 경쟁률 육 대 일을 넘었던 의정부시 용현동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탑석역 호재로 경쟁이 높았는데요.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 육억 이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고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이 아파트는 육백삼십육 세대로 이십오 년 팔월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타입 상관없이 무피에서 마피까지 나와 있는데요. 백삼 동 십이 층 매물은 분양가 육억 천사십만 원에서 천만 원 하락해서 육억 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반면 의정부에는 신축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높게 나온 단지도 있는데요. 의정부역 앞에 있는 더샵 의정부 링크시티의 경우 현재 팔십사 타입 매물에 프리미엄이 일억까지 붙어서 나와 있습니다. 입지와 입주 시기, 단지 규모 그리고 주변 호재에 따라 분양권 시세가 다른 상황입니다. 양주와 의정부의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봤습니다. 의정부는 이십사 년 초 증가했던 미분양 매물이 급격히 감소했는데요. 최근 늘어나면서 아직 오백 세대 이상의 미분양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양주에는 미분양 매물이 일부 소진되긴 했지만 현재 오백 세대 이상 쌓여 있습니다. 적정 수준 이상의 미분양 매물이 쌓여 있는 건 시장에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의정부에는 이십사 년부터 쭉 적정 수준의 신축 아파트가 공급됩니다. 현재 누적되어 있는 미분양 매물이 점차 소진되면서 분양권 시장 분위기도 조금씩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양주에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수요에 비해 열 배가 넘는 아파트가 공급됐는데요.
앞으로는 공급이 적정 수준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세 수요가 기존 신축 단지로 몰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 매매 가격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두 도시 모두 전세 가격 상승률이 눈에 띄게 높습니다. 매매 지수는 하락 이후 보합을 유지하고 있지만 전세 지수가 상승하면서 전세와 매매 가격 격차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하락장에서보다 전세 매매 가격 차이인 갭이 많이 좁혀져 있습니다. 만약 이 지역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전세 가격이 받쳐주는 신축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은 경기 북부 중에서도 호재가 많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들이 몰렸던 지역입니다. 특히 의정부역과 탑석역 인근 그리고 옥정신도시의 신축 아파트들은 택지지구 개발 사업과 역세권 개발, 교통망 개발 호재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지역 거주자들뿐만 아니라 외지인 투자자들도 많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지금은 상황이 많이 어렵지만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이 가망이 없다고 단정짓는 건 이릅니다. 특히 옥정신도시는 더욱 그렇습니다. 모든 신도시는 초창기에는 공실과 교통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시간이 지나면서 성장해온 예가 많으니까요. 다만 현재 옥정의 상가 공실 상황과 아파트 시장의 흐름을 보면 당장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겠다는 단기적 접근은 위험도가 높습니다. 향후 지하철 칠 호선이 들어오고 신도시 인프라가 모두 구축돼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면 옥정 신도시가 한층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며 그 과정에서 누군가는 금전적 심리적 부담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옥정신도시와 민락지구를 포함한 의정부, 양주 부동산이 안정적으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무작정 건물만 많이 지어서는 안 되고 사람들이 찾아올 만한 일자리와 생활 인프라가 필요한 것이죠. 지금 당장은 어렵고 앞으로 몇 년 더 지켜봐야 할 문제인 건 사실입니다. 호재만 믿고 덤비기보다는 실제 생활 인구와 수요, 인프라 등 전반적으로 살핀 후 접근하셔야 됩니다. 의정부와 양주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